Fame, glamour, runway, style, fame.
네, 간단하게 그 피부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쿠션이 제격이죠. 그래서 쿠션이 어, 한 번에 자외선 차단도 되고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화사한 그런 쿠션을 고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저는 라비오트의 쿠션을 이용해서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쿠션을 묻혀줬죠. 네, 지금 여기 쿠션 묻은 데가 어때요? 바른 데가 커버되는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코는 이렇게 살짝 밀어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코는 약간 밀어서 발라주시고 나머지 이 볼은 약간 두드려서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턱선은 약간 이렇게 밀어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커버가 된 게 느껴지시죠? 브러쉬로 파우더를 살짝 발라서 유분기만 살짝 잡아주세요. 촉촉함은 남겨두고 유분기만 이 페이스 라인 위주로 브러쉬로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줍니다. 어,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눈썹을 자연스럽게 그리기 위해서는 이런 브로우 그 섀도우를 이용하는데요. 어, 브로우 이렇게 그 약간 비껴진 그 사선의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을 그리는데요. 그릴 때 이제 방법은 어, 요즘에 유행하는 일자 눈썹을 많이 선호하잖아요. 일자 눈썹을 그리기 위해서는 눈썹 앞머리는 이 위쪽을 터치해 주는 게 좋고요. 제가 이제 터치하는 걸 보세요. 지금 위에를 터치해 주고 있죠? 네. 아래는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자로 그냥 빼주고요. 그 다음에 언더는 아래를 터치해 주죠. 네. 이 뒷꼬리 쪽은 아래를 터치해서 underline을 정리해서 그려주고 있어요. 그냥 이 브러쉬, 이 그 키트 하나로 눈썹이 완성되죠. 네, 데일리 메이크업 섀도우는 너무 복잡하게 사용하지 않죠. 보통은 한 컬러를 살짝 바른 다음에 포인트 주는 식으로 섀도우를 많이 합니다. 약간의 피치톤의 컬러를 베이스로 바를게요. 네. 피치톤의 컬러를 어, 바를 때는 이 쌍꺼풀 라인을 먼저 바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달로 이렇게 이렇게 쓰다듬듯이 올라가면서 반원을 그려주면 됩니다. 언더도 살짝 묻혀서 어, 위하고 연결해서 아주 살짝 분위기를 내주세요. 네, 컬러가 발색이 엄청나게 좋네요.
이런 pencil 타입, 젤 pencil 타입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waterproof로 한 번에 표현할 수 있는 pencil 타입을 사용해서 어, 항상 아이라인은 가장 눈썹 사이사이를 채운다고 생각하고 그리시는 게 가장 자연스러워요. 특히 데일리 메이크업은 진하게 하는 화장이 아니죠. 그래서 반드시 이 점막을 채워줘서 눈 떴을 때 하얀 점막이 보이지 않도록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주 살짝만 들어서 빼줍니다. 아이라인 위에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한 컬러의 섀도우로 살짝 어, 덮어주면서 조금 데일리 메이크업의 자연스러움을 더 표현해주죠. 네. 눈매가 약간 약하신 분들은 뒷눈매에 살짝 포인트를 줘도 되고요. 떠볼까요? 네, 이렇게. 아, 이제 lip 메이크업을 하겠는데요. Lip은 정말 natural한 rose coral 컬러로 해볼게요. 라비오트의 rose coral 컬러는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하기에 딱 적당한 컬러인 것 같아요. 예, 입술 안쪽에 발라서 자연스럽게 밖으로 펴주죠. 예, 이렇게 진하지 않아서 밖에 이렇게 펴줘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네, 한 번 더 찍어서 안쪽만 한 번 더 포인트 주죠. 그 다음에 모델이 빠빠빠빠 살짝 하면 예, 그냥 일반적인 natural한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이 돼요. 네, 아주 natural합니다.
Boys, parties, style, fame, glamour, runway, style, fame.